미래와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한다. 포용하고 인정하고 통합해서 함께 가겠습니다. 대통령의 통령인 통치자 통자가 아니고 국민을 크게 통합하는 우두머리, 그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통합의 길로 국민과 국가가 더 행복한 그런 세상을 꼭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우리 여기 이건태 의원님, 서영석 의원님, 김기표 의원님, 잠깐 일어나 보세요. 여러분이 뽑은 도구인데 충직하게 유능하게 잘하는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만 잘하라고 격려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6월 3일에는 대한민국 대표 일꾼으로 준비되고 충직한 그리고 검증된 이재명을 선택해서 새로운 길로 한번 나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진짜 대한민국 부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2% 물가 관리로 우리의 삶을 지켜줘 3% 경제 성장 경제와 미래 살리고 4대 한국을 만들 미래 전략 산업 보국고 코스피 5천의 시대.
민주 미래를 위한 민주 희망의 비전 함께 노래해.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2% 물가 관리로 우리의 삶을 지켜줘. 3% 경제 성장 경제와 민생 살리고 4대 한국을 만들 미래전략 산업 고고고 52 5천의 시대 이재명과 함께 더불어민주 모두 함께 민주 국민을 위한 민주 새로운 나라 더불어민주당.